부랴부랴하게 엊그저께 또 교수님이 가져서 만들었어요. 이 계좌로 선생님들 명의로 하고 이어주시면 돼요. 제일 어려, 어려운 것은 이제 제 감정 컨트롤 못했을 때가 제일 어렵다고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지. 이제 봉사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안 좋은 평을 이라고 했을 때, 아, 내가 이런 평을 들으려고 이 봉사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을 때 좀 많이 힘들더라고. 그냥 때려칠까? 너무 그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잖아. 좀 지나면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내 마음하고 상대방 마음하고 같지가 않잖아. 근데 그걸 이해를 못하고 내가 뭐 잘한 것도 있고 나도 못했을 수도 있을 거고, 좀 이해를 하니까 조금은 어떤 것을 해도 그렇게 크게 이렇게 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 회복자 스텝이 아니었다면, 그 아니었다면 지금 내가 잘 회복하고 있을까? 물론 이제 내가 회복할 수 있는 힘 중에서도 어, 이 스텝 일이 저에게, 저한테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운이 좋게, 운이 좋게 스텝 일을 하고 지금까지 잘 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아마 스텝이 아니었다면 회복의 물음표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 뿌리가 아주 깊은 큰 나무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존재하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겐 힘이 되고 또 여름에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는 그늘을 주시는 그런 나무 같은 아주 듬직하신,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평생 같이 가야 될 그런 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됐습니까?
네. 네, 봬요.
아, 선생님 내일 봬요.
네.
내일 잘 저기 하시고. 음, 회복하면서 자녀분들을 키우셨는데 어떠셨는지요? 어, 그 <laughs> 제가 이제 <laughs>
음.
얘들 아,
그래서.
음. 조금.
네.
아, 초창기 때는 이제 그 뭐랄까 애기 엄마 집 나가고 애들하고 같이 이제 수급비 받으면서 이렇게 하는데, 음, 조금 힘든 부분이 이제 좀 뒷바라지, 뒷바라지 하는 게 조금 남자가 애들 하면 얼마나 하겠어요. 근데 그런 부분이 힘든데 그래도 애들이 잘 이렇게 따라줬던 것 같아요. 당시에 내가 어, 역으로 이제 바꿔서 생각한다면은, 음, 내가 자녀였으면 우리, 우리 아버지하고 같이 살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저 같으면 음, 같이 못 살 것 같은 어, 그런 행위를 내가 했는데도 애들은 음, 있어준 게 너무 어, 감사한 부분이고, 어려운 점은 뭐, 뭐 수도 없이 많았죠. 뭐 제대로 먹이지도 못하고. 그 적은 애가 아마 중학, 중사, 중인가? 그리고 큰 애가 이제 어, 중삼이고 했는데, 예, 그 뭐 어떤 옷도 제대로 신발 같은 것도 음, 제대로 못 해주고, 음, 너무 그때는 뭐 수급비 받고 갖고 어, 생활하기가 좀 세 식구 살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 그런 뭐 먹는 거 입는 거 뭐 그런 걸 자, 전혀 잘 하고 못 해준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을 조금 내 스스로 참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들은 그렇지 않는데 내 스스로 내 안에서 자꾸 음, 이렇게 애들을 네가 이렇게 학대해놓고 어떻게 옆에서 어, 애들하고 같이 살라고 그러느냐 이런 마음도 들고, 애들이 그, 어, 속, 속에서 어, 얼마나 그 소, 아픔을 하면서 이렇게 학교를 다녔을까. 같이 만약에 애들까지도 어, 그 저하고 같이 안 했었다면 어, 저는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했고, 어, 그 애들 평범한 애들보다도 더 못하게 옆에서 있었다는 내 자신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이제 애가 그 항상 그 애들이 그래요.
그 뭐 아버지를 존경한다고 어, 그런 얘기를 이제 하는데, 물론 애들한테 상처를 많이 줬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회복해 가면서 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지 않나, 어, 그런 생각.
글쎄 이제 중독자로서 회복을 하고 단주를 하면서 다른 중독자를 돕고 또 직원으로서 저와 함께 십 년을 넘게 있고 중독자들을 돕는 장학금을 만들어 주시고, 제가 그 선생님한테 정말 고맙다는 이야기와 함께 당신이 펼칠 또 새로운 삶이 무엇인지 기대가 된다라는 거, 이렇게 기쁘고 행복한 일을 지금처럼 하면서 우리 곁에 있어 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네요. 네.
창순이가 창순이에게 하고 싶은 말. 열심히 생활했으니까 지금까지 뭐 어쨌든 과거 술 마셨을 때는 그렇다 하더라도 회복하면서 그래도 열심히 생활했고 어, 했으니까 어, 너 잘 앞으로 건강하게 잘 생활할 거라고 믿고 어, 지금처럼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정순아. <laughs>